전쟁은 참혹하고 잔인하며 배고픔의 역사입니다. 자연스럽게 전쟁의 상황에서 만들어진 여러 요리들이 있죠. 우리나라의 고추로 만든 고추장과 고춧가루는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음식 양념입니다. 1740년에 쓰인 수문사설에 메주콩을 빻은 뒤 고춧가루와 찹쌀, 새우, 조개 같은 해산물을 넣고 조정에 진상했다고 전해지는 고추장. 산초나무잎과 열매로 매운 향신료로 만든 장을 맨드라미 꽃잎으로 붉은색을 내고 절여 맵지 않은 김치를 많이 우리 조상들은 즐겼다고 전해집니다. 이 맵고도 중독성 있는 알싸한 맛의 고추는 멕시코나 페루에서 자라 1492년 콜럼버스의 신대륙 발견으로 세상에 알려지기 시작했습니다. 쿠바와 아이티 등 서인도 제도에 상륙한 콜럼버스 일행은 그곳의 원주민들이 음식에 고추를 넣어 먹는 모습을 발견하고 이를 유럽으로 가져갔죠. 당시 아시아 나라들과 무역을 하던 스페인과 포르투갈 상인들이 고추를 인도와 일본 등지에 전파했습니다. 일본에서도 1542년 규슈의 영주인 오오토모 요시시게라는 사람이 포르투갈 선교사에게 고추를 선물받았다는 것이 최초의 기록이라 전해지고 그 후 임진왜란이 발발했습니다. 그 시기 부산과 경남 해안지대에는 왜군이 오랫동안 주둔했는데 이때의 다양한 일본의 문화가 대거 유입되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고추였죠. 땅을 빼앗긴 조선 사람들에게 고추는 처음에는 환영을 받지 못했습니다. 1614년 이수광이 지은 지봉유설에서는 고추를 다음과 같이 표현했죠. 남만의 풀로 독이 있으며 그 맛이 맵고 독하여 많이 먹는 사람들은 죽는다 라고 부정적인 표현을 했죠. 1670년 경북 안동 장씨가 쓴 요리책인 음식 미디방을 찾아봐도 고추를 이용한 요리나 고추장이 들어간 음식은 전혀 찾아볼 수가 없다고 전해졌습니다. 우리가 먹는 고춧가루로 버무린 각종 김치가 등장한 것은 19세기 말입니다. 고추가 들어오고서도 우리 조상들은 여전히 무로 만든 동치미나 오이를 소금에 절인 짠지, 파김치 등을 먹고 있었고 전라도 지방부터 고춧가루로 버무린 김치를 만들어 먹기 시작했습니다.
Yes, for a bright taste and a bracing sparkle, for perfect refreshment every time, there's nothing like ice-cold Coca-Cola.
There's nothing like a Coca-Cola, nothing like a Coke.
전 세계 음료 시장에서 가장 큰 영향력이 있는 음료 브랜드는 단연코 코카콜라일 것입니다. 그리고 그에 못지않게 유명한 브랜드는 환타가 있죠. 하지만 환타가 만들어진 배경은 유대인을 대량으로 학살한 전범 국가인 독일의 나치와 관련이 있습니다. 1939년 2차 세계대전이 발발하면서 전 세계는 독일에 대해 맹렬한 비난과 동시에 미국의 본사에서 독일 지사로 보내지던 콜라의 원액이 모두 끊겨 콜라의 생산이 중단되게 되었죠.
독일 코카콜라 지사장 막스카이트는 코카콜라와 맛이 비슷하면서도 독일에서 재료를 구할 수 있는 대체 음료를 만들어냈습니다. 치즈 찌꺼기와 사과술인 키더를 빚고 남은 섬유소, 과일 주스와 탄산가스를 몽땅 넣은 음료가 탄생했습니다. 만들어진 음료의 이름을 직원에게 공모했고 그중 판타지를 뽑았습니다. 공상, 환상, 상상 등 마시면 그렇게 기분이 좋아진다는 의미에서 환타지를 줄여 환타로 이름을 지었다고 전해지죠. 당시 콜라를 마실 수도 없었고 전쟁으로 식수 배급이 어려워지자 국민들과 독일군에서 매우 선풍적인 인기를 끌게 되었죠. 처음으로 환타가 판매되었을 때 겉 포장지에는 호랑이에게 잔혹하게 물려 죽는 유대인의 그림이 그려져 정치적 선동물로 사용되기도 했고 당시 유럽인들에게 독일군의 위대함을 선전하는 도구로 사용되기도 했습니다. 삼국지 연의에 나오는 7종 7금, 제갈량이 남만을 정복할 당시 남만의 장수 맹획을 7번 잡았다 7번 놓아준 일화가 있죠. 남만을 평정하고 제갈량은 고국인 촉나라로 돌아가려는데 루수이라는 강에 이르렀을 때 바람이 심하게 불고 물살이 거세며 전쟁으로 원통하게 죽은 원혼들이 강에 서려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갈량은 맹획을 불러 강물을 조용히 재울 비법을 묻자 사람의 머리 49개를 제물로 바치면 조용해진다는 말을 하게 되죠. 하지만 전쟁을 마치고 돌아가는 병사들을 더 이상 희생시키고 싶지 않아 제갈량은 사람 머리 대신 커다란 밀가루 피에 소고기와 양고기를 속을 채워 큼지막한 음식을 제물로 바쳤습니다. 그러자 강물은 조용해지고 무사히 강을 넘었다는 이야기가 있죠. 이것이 지금 우리가 먹는 만두의 시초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원자폭탄 두 발에 무조건 항복을 한 제국주의 전범국가 일본. 그로 인해 제국주의로 물든 군인보다 민간인들의 엄청난 피해를 보았죠. 막대한 피해로 인해 식량난 부족으로 사람의 시체까지 먹는 인육행위까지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한동안 허기와 굶주림에 허덕이는 일본에 미국은 무상으로 대량의 밀가루를 보내주게 되었죠. 하지만 쌀이 주식이던 일본인들은 밀가루 음식에 잘 적응하지 못했고 그렇게 그들은 붉은 팥으로 달콤한 내용물을 만들어 빵에 넣어 먹었는데 이것이 단팥빵의 시초였습니다. 그리고 사업가 안도 모모후쿠는 밀가루로 국수를 만들어 튀길 수 있다는 생각을 내어 여러 시도를 통해 1961년 닭뼈를 우려낸 육수 분말가루를 스프로 만들어 최초의 인스턴트 라면, 치킨라면을 만들어냈습니다. 전쟁의 피해로 극심한 기아에 허덕인 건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였죠. 삼양식품의 전중윤 회장은 점심시간 남대문 시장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꿀꿀이죽 한 그릇을 먹기 위해 길게 줄 서 있는 모습에 충격을 받고 일본에서 보았던 라면을 보급해야겠다고 마음먹었습니다.
그리하여 우리나라의 최초의 라면, 삼양라면이 만들어졌습니다. 당시 튀긴 누런면에 익숙하지 못해 라면을 옷으로 알고 있거나 약으로 쓰려는 사람까지 있을 정도로 인지도가 낮아 명동거리 한복판에 커다란 솥을 걸고 라면을 끓여 지나가던 행인들에게 무료로 나눠주게 되고 그 후 라면 맛을 알게 되어 전 국민적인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전쟁으로 만들어진 다양한 요리들은 우리 생활 깊숙이 자리 잡았습니다. 하지만 그 배경에는 아픔과 고통의 역사가 함께했다고 하니 새로운 레시피가 발생하지 않아도 평화로운 시대의 삶에 감사하고 지내야 할 것입니다.